안녕하세요, 불꽃남자입니다. 여러분들은 혹시 관절 관리 하시나요? 어, 제 주변에만 해도 평소에 관절 관리를 안 해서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관절이라는 것은 평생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한 일반 관리가 아닌 프리미엄 케어가 필요합니다. 어, 그래서 이것저것 관절에 좋은 것들을 이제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그 제품이 정말 관절에 좋은지 꼼꼼히 따져보고 믿을 수 있을 만한 제품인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관절에 정말 좋은 믿을 수 있을 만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유명한 풀무원의 관절청춘이라는 제품입니다. 사십 년 풀무원의 노하우를 담은 신제품이고요. 이 관절청춘은 식약처가 기능성을 인정한 관절 연골 건강 및 뼈 건강, 그리고 신경과 근육에 필요한 좋은 원료를 함유한 프리미엄 제품입니다. 풀무원 제품은 좋은 원료만 사용한다는 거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? 먼저 관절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MSM은 순도 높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미국산 MSM 원료를 사용하고 있고요. 일일 섭취량 최대 이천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칼슘의 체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서 인체 비율과 동일한 이 대 일 비율로 배합했습니다. 관절청춘은 한 박스에 열 개씩 세 박스가 들어있고요. 열 가지의 한방 소재 전통 원료를 함유했는데 산수유, 두충, 숙지황, 탄약, 복령, 백출, 우슬, 한속단, 토사자, 감초 등 엄선해서 부원료를 담은 프리미엄 제품입니다. 흡수가 빠른 액상형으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하루에 한 포씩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일단 냄새가 약재 냄새인 것 같긴 한데 진하고 향긋한 게 나쁘지가 않네요. 음, 아니, 아, 왜 이렇게 맛있어? 음? 아니, 뭐지? 아니, 맛이 이게 쓰고 맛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부드러우면서 진하고 맛있습니다. 이게 원래 건강식품도 맛이 없고 맛이 좀 약간 부담스러우면 이게 매일 챙겨 먹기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이 관절청춘은 맛이 부드럽고 진하고 부담스럽지 않고 생각보다 맛있습니다. 이 정도면은 매일 하루에 한 개 챙겨 먹어도 깔끔하게 잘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관절 관리라는 게 꾸준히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관절 청춘은 꾸준히 섭취하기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쇼핑백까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. 쇼핑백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여기 안에 관절 청춘을 넣고 자, 이렇게 선물용으로 드리면은 주는 사람도 만족하고 받는 사람도 굉장히 만족스러워 할 것 같습니다. 정말 고급스럽죠? 선물용으로 풀무원의 관절 청춘 추천드립니다.